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오늘 말씀 본문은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Philip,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순절 날이 이름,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영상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지만 마음을 모아 집중하여서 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여 예배 드릴 때 성령, 성령님께서 우리의 돌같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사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자라 믿음이 자라고 성숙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주에 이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보혜사 성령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무엇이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우리의 기도를 도우셔서 이루어지도록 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성령 충만함을 받는 방법을 말씀 속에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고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곧 성령을 기다리라고 분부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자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제자들은 예수님의 분부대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전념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분부하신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는 첫 번째 방법은 순종입니다. 그랬더니 이 장 사 절 십 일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시고 모여서 기도했던 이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며 평안함으로, 기쁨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여 기도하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고 교회에서 말씀으로 가르치는 선생님들께 순종하고 교회의 질서에 순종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자녀가 믿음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가 믿음 안에서 말씀을 따라 자녀들을 양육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학교에서도 가르치는 선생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사람들은 어리숙한 순종의 모습이 바보 같은 짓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순종이 신앙의 기본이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의 모습대로 살아가야 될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쓰여 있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신 말씀은 아무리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려도 진짜 순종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자세로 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교회에, 가정에선 부모님께, 학교에서는 선생님 말씀에 순종합시다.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만케 하시는 성령으로, 능력으로 기쁘고 평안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십니다. 지금 내가 전혀 기쁘지 않고 불안하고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께 순종하면 됩니다. 그 다음 성령 충만함을 받는 방법으로 제자들은 모여서 기다리며 기도에 힘썼습니다. 기도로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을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안 계시니 우리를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할 자신이 없다고 고백했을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고백했을 것이고, 자신의 솔직한 생각과 감정으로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당시 절박했던 제자들과 같이 기도해 봅시다. 나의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은 들어주십니다. 나의 절박한 가정의 환경, 경제적인 환경, 직장의 환경, 학교에서의 나의 절박한 환경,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단순히 나의 욕심을 이루는 통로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술방망이가 아닙니다. 진실한 기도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제자들의 간절하고 진실한 기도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께서 오순절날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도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인생을 살려고 하면 실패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인생을 계획하고 실천해 가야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성령과 함께 천국으로 가는 길을 따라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기도합시다. 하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기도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말고 아침이나 점심이나 저녁이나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또 여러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내가 마음으로 집중하여 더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실천해 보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으로 힘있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사오육교회 청년부, 학생부, 어린이부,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질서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세요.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또 사모하여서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 진실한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해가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또 믿지 않는 부모님과 형제들 모두 구원해 주셔서 함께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일주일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영상 예배 드리는 모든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